하루, 오늘 이게 중요한 날이에요. 어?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알아? 어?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바로 하루가 태어난 지 삼백 일 되는 날이야. 삼백 일 되는 날이야. 오늘은 하루 삼백 일입니다. 난 진짜 고마운 게 삼백 일 동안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줬다는 거, 그리고 항상 미소로 같이 함께 와줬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하루한테 너무 감사해하고 있어요. 예. 짜자잔! 예, 이것이 무엇이냐? 바로 드럼 장난감이에요. 어디에 계세요? 삼시날. 그렇지, 그렇지. 어, 끝을 잡고. 응. 어. 오, X자 꽂기를 시작했어? 오, X자 꽂기를 시작했어? 드러머가 되려나? 우리 그룹 하자, 그룹. 삼백 일 축하 공연을 <laughs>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동남아 순회 공연을 방금 마치고 돌아온 우리는 가족 그룹 심형탁. 자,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주세요. 주세요. 응? 응. <laughs>